어, 예.
안녕하세요.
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기초부터 들어가는 거예요. 음. 그럼 언제부터 수업은 언제부터 하고 있는데?
저 오늘부터 당장 하고 싶어가지고.
아, 그래, 예, 예. 예.
모순적인.
상품을 스캔해 주세요.
자, 이천 원짜리, 천팔백 원짜리. 자, 세일 받으세요. 자, 쌀이 들어가는 빵. 자, 골라보세요. 자, 빵 세일입니다. 자, 우리 쌀이 들어가는 빵입니다. 자, 자, 세일이었어요. 자, 빵 세일입니다. 자, 빵. 자, 천연 발효종이 들어가는 빵. 자, 세일이었어요. 자, 골라보세요. 자, 빵 세일입니다.
저는 오늘 치팅을 할 것입니다.
치링치링 뺑뺑.
에라 모르겠다. 살이 안 빠져서 현타가 와가지고 맥주 좀 마셔야겠습니다. <laughs> 내가 라면도 안 먹고 탄산도 안 먹고
어, 난 제일 대단한 게 떡볶이를 참았다는 거.
어, 떡볶이 내가 제일 좋아하는 떡볶이도 안 먹었고 간식 과자도 안 먹었고 사탕도 안 먹었고 초콜릿도 안 먹었고 내가 진짜 다 안 먹었어.
어메이징.
진짜 사 주 동안 내가 진짜 그걸 다 참아냈다고. 근데 살이 쪘어요. 왜 그런 걸까요? 도대체 왜 찐 걸까요? 진짜 알 수가 없어. 왜 그렇게 다 참고 밥도 조금 먹고 소식하고 그랬는데 왜 쪘을까요? 일 킬로그램가. 그래서 열받아서 오늘은 맥주를 마시러 갈 겁니다. 몰라. <laughs> 다이어트는 내일의 나에게 맡기겠어. 내가 어제 마트에서 닭가슴살 만두를 샀단 말이야.
어, 어, 맛이 있어?
아니, 안 먹어봤는데 그걸 사놓고도 왠지 내가 안 먹을 것 같은 거야.
어, 어,
<laughs> 내가 이제 치킨 말고는 아예 닭가슴살을 쳐다보기도 싫으니까.
<laughs>
그러니까 내가 차라리 그때 닭가슴살 스무 살 초반에 닭가슴살로 다이어트를 했을 때 차라리 맛있는 닭가슴살로 다이어트를 했었어야 되는데 내가 그때 생닭을 사가지고 내가 우유에 그거 누린내 제거하고 그 막 후추랑 소금 해가지고 내가 삶아가지고 내가 직접 만들어 먹었으니까 그걸 삼시세끼 일주일 내내.
어, 어. 어, no. <laughs>
그러니까 내가 닭가슴살을 쳐다보기가 싫은 거야.
질려버리지.
그 차라리 그때 막 그런 지금처럼 뭐 닭가슴살 소시지가 유명했거나 막 그런 닭가슴살 볼 이런 게 유명했으면 그런 걸 먹으면서 했었으면 되는데 그때는 이런 게 별로 나오지도 않았고 유명하지도 않았잖아.
어. 응. 근데 진짜 우리 그,
근데 내가 진짜 그래서 닭가슴살을 아직도 쳐다보기가 싫은 거야.
응.
치킨으로 닭가슴살 먹는 건 좋은데 그런 훈제 닭가슴살이나 그런 닭가슴살 볼 막 이런 닭가슴살 들어간 뭔가가 먹기 싫은 거야.
어.
근데 또 이제 다이어트를 한다고 닭가슴살 만두를 샀어. 근데 안 먹을 걸 알면서 샀어. <laughs> 먹기 싫을 것 같은데. 우리 그때 못 먹었던 윙을 먹을까?
그래?
<laughs> 혜민이 대신?
아니, 샐러드 먹어.
아, 샐러드 싫어.
너 다이어트 해야지.
싫어. 아, 카프리제 샐러드 하려고 토마토를 샀거든?
어.
산 거 까먹고 있었어.
<laughs> 상한 거 아니야?
<laughs> 지금 냉장고, 어, 냉장고에서 썩을 것 같아, 지금.
실례했습니다. 크리스탈 어느 분이세요?
아니요, 영.
네, 돌려서 오픈하시면 돼요.
네.
감사합니다.
맛있어.
이거 삼백 그램 네. 깔끔하게 생겼네. 얘로 주세요.